저는 치아스쿨의 귀염둥이 막내 송이에요. 치아스쿨 입덕직캠이 처음이라 긴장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소개할 구강관리 용품은 바로 요 칫솔이에요. 칫솔은 치아 표면에 부착된 부착물을 가장 효과적으로 닦고 치은을 마사지하는 도구로 가장 대표적인 구강관리 용품이에요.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이 칫솔을 이용하여 어떻게 치면세균막을 제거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치약의 양입니다. 치약의 양은 많이 짜지 않고 완두콩 크기 정도로 짜야 해요. 짤 때는 이렇게 칫솔모 안쪽으로 치약이 들어가게 짭니다. 칫솔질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모든 치아 빠짐없이 닦는 거예요. 그렇기에 순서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쪽이 오른쪽, 이쪽은 왼쪽이라고 한다면 오른쪽 위 어금니 바깥면, 위 앞니, 왼쪽 위 어금니 바깥면을 닦고 이어 치아면 안쪽 부위를 닦고 치아 씹는 면을 닦아요. 아래 치아는 왼쪽 아래 어금니 바깥면, 아래 앞니, 오른쪽 아래 어금니 바깥면을 닦은 후 치아면 안쪽 부위를 닦고 치아의 씹는 면을 닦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혀까지 닦아줘야 입냄새를 예방할 수 있답니다. 순서를 정했으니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닦는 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어금니 바깥면과 안쪽면, 그리고 앞니의 바깥면을 닦는 방법이에요. 칫솔모를 잇몸에 45도 위치시키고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5에서 10회 닦아주세요. 이때 칫솔을 너무 빨리 움직이면 칫솔모가 치아에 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 적당한 속도로 치아 사이에도 칫솔모가 닿도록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 앞니 안쪽 면이에요. 앞니 안쪽 면은 공간이 좁아 칫솔을 세워야 해요. 칫솔을 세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반원을 그리며 닦아주세요.
마지막 씹는 면이에요. 씹는 면은 치아 두세 개 정도의 간격으로 앞뒤로 움직이면서 닦아주세요. 이때 칫솔을 살짝 눌러 치아 사이에 칫솔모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요.
그리고 마지막 혀까지 꼼꼼히 닦는다면 칫솔질 끝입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칫솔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참 쉽죠? 음식을 먹고 난 후 잠자기 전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칫솔질을 꾸준히 한다면 저처럼 건강한 치아가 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올바른 칫솔질로 건강한 치아가 되어보아요. 그럼 지금까지 치아스쿨의 귀염둥이 막내 송이였습니다. 모두들 안녕!